네, 안녕하세요. 영신다육티비입니다. 음, 오늘은 어, 이 대품 아악무를 제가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커서 음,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, 카메라에 너무 커서 <laughs> 카메라에 안 잡히네요. 네, 화분은 이렇게, 화분은 좀, 어, 길쭉한 화분에다가 심어야 되는데 화분을 찾아보고 심겠습니다. 네, 자, 오, 잘 뽑아지네요. 어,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흙이 완전히 굳었어요. 네, 요거 핀셋으로 묵은 흙을, 어, 긁어내고 제가 분갈이를 좀 하려고 그래요. 너무 오랫동안 안 해줘서 목대가 오, 오, 으. 이거 좋죠? 잘 긁어내지기? 음, 이거 핀셋이, 어, 일제인데 이렇게 요거는 필요하고, 어, 이거는 흙 긁어내는데 뿌리 쪽에 잘 긁어지고 좋답니다.
음, 무슨 냄새가 나는데 기분 나쁘지는 않네요. 향기가 나요. 오, 다 털어내니까 뿌리 쪽이 목대가 세 개가 나와요. 네, 이렇게 목대가 세 개. 어, 분리는, 분리는 안 되네요. 어, 쟤 무거워서 끊어질까봐. 너무너무 큰 애라, 어, 무겁네. 뿌리 좀, 잔뿌리 좀 잘라내고. 뿌리가 그리, 어, 길지가 않아서 이대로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냥 보세요. 엄청나게 깁니다. 다시, 어, 여기다가 꽂아놓고 제가 화분을 분갈이는 탁자 위에서 못하고 이 여기 모래 쌓아놓은 데서 분갈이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잠시 기대 놓고, 네. 자, 심기 전에 제가 잔가지를 좀 제거하려고 그래요. 몇 년 동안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너무 잔가지가 많아서 아래에 위에 내려온 가지만, 어, 남겨놓고 제가 아래에서 나온 가지는 다 쳐줄 겁니다. 이렇게 쳐주, 쳐주면, 어, 목대가 또 더 굵어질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뭐 밑에는, 어, 깔끔하게 다 제거를 해가지고 네, 이발을 잘 시켰을까요? 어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볼게요. 음, 방향을 잘 잡아서 못 떨어지게. 또 심으면 뽑아야 되니까 심기 전에. 자, 흙은 마무리가 다 됐고요. 오, 멋, 멋집니다. 그 다음에 위에다가 마사토를, 어, 듬뿍 올려줄 겁니다. 아악무는 이렇게 크게 키우려면, 어, 엄청 시일이 오래 걸려요. 음, 조그만 분에서, 음, 이렇게 키우려면 거의 한, 얘도 한 칠, 팔 년? 그 정도는 걸릴 겁니다. 잘 안 커요. 아, 뭐 생각보다. 근데 한 이, 삼 년 키워도 조금 해요. 근데 이 정도는 목대가 제가, 어, 들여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한 십 년 가까이 키운 아악무 같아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열이 장가지는 또, 어, 이렇게 꽂아 놓으면, 어, 잘 며칠 말려서 꽂아 놓으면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.
아악무가 얘는 어, 무늬가 들어가는 무늬 아악무인데 어, 파란색 아악무도 있어요. 근데 얘가 무늬 아악무가 훨 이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아악무를 잘 심어 보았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새로 심은 아악무랍니다. 아악무가 대, 크다 보니까 좀 분갈이하기가 힘드네요. 엄청 멋들어지죠? 얘네들이 더 밑으로 쭉쭉 뻗고, 어, 하, 겨울철 되면 얘네들이 좀 분홍색으로 물들어요. 그러면 더 멋들어지겠죠? 음, 대도 세 개가 나와가지고, 네, 목대도 엄청 멋있답니다. 제가, 어, 옆으로 찍으니까 얘가 너무 커가지고, 어, 다 안 나와서 지금 카메라를 세로로 찍고 있어요. 혼자 찍다 보니까, 어, 좀 힘드네요. 오. 네, 아악무 엄청 멋진 아악무를 오늘은 분갈이 해봤습니다. 아악무는, 어, 키우기는 그리 어렵지는 않아요. 왜냐면 일반 다육이보다 목대가 있기 때문에, 네, 이리 목대가 큰 아악무는 잘 죽지 않습니다. 어, 농장에서 가지고 온 쬐끄만 애들은 통풍이 부족하면 잘 죽는데, 얘네들은 물관리만 잘 해주면은 아악무들은, 어, 그렇게 잘 큰 것 같아요. 어, 키우는 방법은 뭐 다육이과라 다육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흙은, 어, 다육이 전용 흙으로 심으시면 되고요. 흙 비율은 상, 원예상토가 있어요. 원예상토 삼, 그 다음에 마사토나 모래 칠, 이런 식으로 해, 심으시면 됩니다. 물은, 음, 통풍이 잘 될 때 물을 주시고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물 준 다음 통, 어느 식물이나 마찬가지 통풍을 잘 시켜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악무 대품을 한번 심어봤어요. 네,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쿡쿡쿡. 감사합니다.